오늘의 관심 종목은 경보제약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어, 오늘 살펴볼 종목은 경보제약, 어, 국내의 제약회사로서 소형주입니다. 일단 시가총액이 한 이천억 밖에 되지 않는 어, 기업이고요. 자, 상장 주식수가 이천삼백만 주 정도 어, 되는 회사인데, 어, 일단 뭐 소형주로서도 좀 탄탄한 기업이지 않은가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경보제약에 지금 최근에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은 뭐냐면, 어, 보시면 여기 상한가가 한번 나왔어요. 십일월 삼일 날에 상한가가 한번 발생을 했고, 그리고 그 전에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있으면서 거래량이 들어오는 부분들, 자, 누군가가 이 종목을 매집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서 어, 상한가 이후 조정을 좀 주면 조정 속에서 반등 나올 때 직전 고점 자리였던 팔천구백 원 정도, 네, 여기서 어, 매도하는 시점으로 경보제약 내가 먹을 수 있는 구간은, 자, 이만큼의 구간이 내가 먹을 수 있는 구간이구나 라고 판단을 했고요. 단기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의 기대 수익을 어, 예상하면서 들어가 볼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자, 물론 이렇게 상한가가 들어왔던 이 양봉, 십일월 삼일 날의 양봉, 이 시가가 육천구백오십 원인데 이 시가를 절대로 이탈하지 말아야 하고요. 혹시라도 시가를 이탈한다고 하면 직전에 저점 자리였던 육천 원대 초반까지도 밀릴 가능성이 있어서 어, 여기 이제 추가적으로 매입할 수 있는 구간을 염두를 좀 해둬야 됩니다. 자, 일단 경보제약 어떤 회사인지 한번 간략하게 기업 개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피비알은 일 점 사, 퍼가 삼백삼십인데 어떤 제약바이오 회사다 보니까 어, 피비알과 퍼가 크게 의미는 많이 없습니다. 자, 상장 주식수는 이천삼백만 주인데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구백만 주 정도 유통이 되고 있으니까 어, 작은 주식수가 유통되고 있다. 이 말인 즉슨 어, 돈이 조금 들어오면 주가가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종근당이 굉장히 좋은 뉴스를 보였잖아요. 자, 종근당이 대주주로 어, 있습니다. 육십 퍼센트 갖고 있기 때문에 종근당 그룹의 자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시면 종근당 그룹의 계열사라고 소개를 하고 있고, 원료 의약품과 완제 의약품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뉴스가 나왔던 이슈가 하나 있었는데, 자, 경보제약이 상한가가 들어갔던 이슈가, 자, 독점 판매, 어, 맥시제식이라고 하는, 어, 약품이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를 받았다. 이게 이제 비마약성 진통제라고 하는데요. 어, 요게 이제 미국 식약처에서 에프디에이 허가를 받으면서 시장에서 좀 주목을, 어, 받는 이슈고, 요 부분을 가지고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하지 않았나. 어쨌든 비마약성 진통제이기 때문에, 어, 지금은 너무 마, 몸이 아프게 되면은 이제 마약성 진통제를 조금 넣잖아요. 근데 이제 요 부분이 아무래도, 어, 이제 의료 쪽에서 많이 활성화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뭐 시장에서 그렇게 판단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 어, 해당 관련 뉴스로 인해서 주가가 크게 튀어오르는, 어, 이런 모습을 보였고요. 자, 해당 기업을 월봉 차트로 한번 볼까요? 자, 월봉 차트로 보시면, 어, 상장했을 때의 초기 삼만 팔천 원대 최고점을 찍고, 어, 오랜 시간 동안 주가가 밑으로 쭉 빠졌습니다. 자, 고점에서부터 저점까지의 하락폭을 자, 따져본다면 최고점이 삼만 팔천 원이잖아요. 삼만 팔천 원에서부터 저점까지 대략 한 사천오백 원 정도까지 저점이었는데, 저점까지가 대략 마이너스 한 팔십육 퍼센트 정도, 어, 하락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고점 대비해서 저점까지 주가가 많이 하락을 하긴 했다. 이렇게 좀 판단해 보시면 되고, 자, 상장 이후에 위에 매물대가 가장 쌓여있는, 어, 물려있는 자리 이만 이천 원대, 자, 이만 이천 원대가 매물대가 좀 많이 쌓여 있고요. 그 밑에, 어, 좀 첩첩산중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구간이 대략 한 만 천 원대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만 천 원짜리까지는 해당 종목이 조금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지 않은가. 그리고 직전에 최저점 자리 오천 원대, 예, 여기가 최저점입니다. 그래서 경보제약을, 어, 지금 매수의 단가로 생각을 하신다면 일단 오늘 주가가 좀 급락이 나오고 있잖아요. 어, 조정을 주고 있는데 뭐 칠천 원대에서부터 오천 원대까지 분할 매수로 저점에서 요 자리, 어, 매입을 하신다면 요렇게 매입을 해서 약간 중장기적으로 가져가더라도 요 만 원짜리까지는 올라올 수 있는 여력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주가가 반등이 나온다면 적어도, 어, 지금 중장기적인 투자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데, 뭐 아무래도 단타로 들어가다 보니까 한 십 퍼센트 정도의 기대 수익을 노리면서 저는 접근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월봉상에서 보게 되면 바닥 구간과 위에 박스권 상단은 자, 칠천 원에서 오천 원대가 바닥이고 그 위로 만 원대가 저항 라인이 많이 쌓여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로 한번 볼게요. 자, 주봉 차트로 보더라도 자, 요 구간이 누가 보더라도 바닥으로 생각하는 자리로 생각을 할 수 있죠. 얘가 주가가 이제 왜 이렇게 많이 빠졌냐면 어, 상장했을 때 당시에 매출액이 점점 급감을 했어요. 매출액이 많이 감소를 하면서 주가가 좀 많이 빠졌는데, 재무 실적 보시면 자, 원래 이천십오 년부터 영업이익이 이백오십육억 뭐 이렇게 어, 잘 내고 있었는데 매출액은 조금씩 증가를 했지만 영업이익이 굉장히 많이 급감하는 이런 모습 때문에 주가가 결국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경보제약이 조금 의미가 있는 부분은 어, 유보율이 많아요. 어, 쌓아놓은 돈이 많이 있고 이 제약바이오 회사는 어, 돈이 많이 들잖아요. 아무래도 연구개발비가 많이 들기 때문에 돈을 많이 쓰는 회사인데 일단 부채 비율도 적습니다. 육십칠 퍼센트. 결국에 이제, 어, 부채가 적고 유보율이 많은 상태에서 영업이익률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지금 잔, 전에보다. 그래서 지금 분기 실적을 보더라도 올해 일 분기, 이 분기, 어, 이 분기에는 좋은 실적을 냈는데 자, 삼 분기에도 실적 발표를 했는데, 어, 나쁘지 않은, 어, 실적을 냈더라고요. 자, 경보제약이 흑자 전환을 해서 원료 의약품 수출, 맥시젝식이 성장에 한몫을 했다. 그래서 매출의 절반이 원료 의약품에서 나왔고요. 삼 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십일 퍼센트, 자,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 분기 실적이 발표가 됐기 때문에 일단 실적에 대한 리스크를 조금, 어, 넘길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 어, 십일월 십오일까지 실적 발표를 하는 시즌인데요. 어, 아마도 오늘 시장에서도 실적 발표를 한 이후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급락하는, 어, 그런 형태를 볼 수 있는데, 뭐 일예로 보러, 보면은 펄어비스, 펄어비스가 오늘 실적 발표하면서 주가가 급락이 나왔어요. 어, 주가의 상승폭이 그동안 많이 올랐었는데 오늘 주가가 크게, 어, 하락을 하면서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까지 빠졌거든요. 얘네가 실적이 굉장히 안 좋게 나왔는데 아무래도 이제 신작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 밑꼬리를 달면서 많이 회복을 해주는, 어, 이런 모습이고요. 자, 그 다음에 코오롱인더. 코오롱인더도 지금 실적 발표를 하고 나서 주가 나락으로 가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구 퍼센트 빠지고 있는데, 자, 코오롱인더 같은 경우도, 어, 실적 발표가 굉장히 안 좋게 났죠. 그러면서 주가가 마이너스 구 퍼센트 크게 급락을 하고 있어요. 어, 결국에 이제 경보제약은 이미 실적 발표를 했고, 어, 상장을 한 이후에 주가가 많이 하락하는 부분, 또한, 어, 주가가 최근에 상한가를, 어, 들어가면서 일부 주가가 상승했던 부분을 반납을 하면서 조정을 받고 있거든요. 자, 조정을 받는 자리가 직전에 이렇게 윗꼬리를 달면서 매물대를 좀 쌓아놨던 이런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 빠르게 반등이 나온다고 하면 이렇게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어, 조금 더 깊은 조정을 준다라고 했을 때는 어, 밑에 자리 어, 한 칠천삼백 원 정도까지 어, 염두를 해서 매입을 하는 요렇게까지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차 매수는 지금 현재 칠천팔백 원 인근에 매수를 하고 이 차는 칠천 원대 초반, 삼 차는 육천 원대 초반 이렇게 나눠 가지고 매수를 한 후 주가 반등이 나오면 여기 윗꼬리 두 개 달았던 자리 있잖아요. 자, 팔천구백 원인데 팔천구백 원에 전량 매도를 함으로써 어, 단기적인 수익을 노리면서 경보제약을 들어가 보면 어떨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소형주기 때문에 수급은 그렇게 많이 따르는 것 같지는 않아요. 뭐 수급이 특출나게 보이는 부분은 없는데 어, 일단 시장에서 돈이 몰렸던 부분, 자, 이때 거래량이 천만 주의 거래대금이 무려 팔백칠십억이나 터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돈이 좀 들어왔잖아요. 돈이 들어왔고 누군가의 돈이 아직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얘네가 조정을 주고 한번 이 차 슈팅을 주면서 어, 시세를 뽑아줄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좀 남아있지 않을까. 그리고 뭐 당장 단기적으로 접근하지 않더라도 일단 주가의 위치가 높은 위치가 아니라 어느 정도 저점에서 바닥을 다지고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어, 조정을 준다면 밑에 자리에서부터 내려올 때 뭐 육천 원 초반대까지도 마음의 염두를 하고 내려올 때마다 분할적으로 매수가 들어간다면 뭐 경보제약도 어, 나쁘지 않은 타점에 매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경보제약 어, 일 차 매수 좀 들어갔어요. 어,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 자리에서 매수를 했죠. 칠천팔백삼십 원. 자, 이백오십오 주 일단 일 차 매수 들어갔고요. 주가 좀 떨어지는 경우 칠천 원대 초반대에 한 이백 정도 더 들어가고 육천 원대 초반대에 한 삼백에서 오백 정도를 넣어서 경보제약을 조금 비중 있게 들어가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차로 어, 주가가 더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니까 지금 조정을 주고 있지만 조금 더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어, 밑으로 더 빠질 가능성도 있어서 어, 오늘 뭐 지금 칠천팔백 원인데 조금 조정을 주면 칠천육백오십 원짜리까지도 내려올 수 있습니다. 자, 요 자리가 보시면 과거에 윗꼬리를 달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었던 요 구간, 요 구간에 좀 매물대가 있죠. 그래서 요 구간에서 지켜주길 바라면서 어, 오늘 또 내일 또 다음 주까지 한번 지켜보면 경보제약 좋은 흐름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 여기에 나왔던 양봉을 기준봉으로 어, 주가가 상승한다라는 전제하에 믿고 주가 조정 나올 때 이렇게 반등 나오는 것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보제약 매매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내 소형 제약사입니다. 뭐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종근당 그룹의 자회사로서 일단 모회사가 탄탄한 기업이기 때문에 뭐 회사에 당장 어려운 리스크를 찾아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어, 다만 좀 아쉬운 게 실적이 폭발적으로 늘어나지 않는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어, 다만 최근에 비마약성 진통제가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를 받으면서 아주 좋은 호실적의 뉴스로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 자, 상한가가 괜찮아요. 거래량도 높고 거래대금도 많기 때문에 일단 들어온 돈이 충분히 있다라고 판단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과거에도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주가가 한 번씩 크게 급등을 한 다음에 조정을 한 칠, 팔 일 정도 주잖아요. 조정 주고 나서 다시 한번 큰 슈팅을 주거든요. 결국엔 단타로 들어간다고 가정하면은 어, 상승 이후 조정 주고 다시 한번 이 차 슈팅을 주는 것을 기대하고 들어가는 부분이라서 이 차 슈팅 나오기 직전에 한번 싸게 조정 줄 때 매입을 하는 조건으로 어, 경보제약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실적도 삼 분기 실적, 어, 흑자 전환을 했다라고 일단, 어, 뉴스가 났고요. 그리고 유보율, 부채 비율도 굉장히, 어, 좋은 어, 회사의 재무 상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장 회사가 현금 유동성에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바닥자리가 지금 여기 육천 원 초반대거든요. 어, 바닥에서부터 좀 많이 올라온 상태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바닥에서 추가 매수를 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접근을 해야 될 것 같고, 물론 내가 사자마자 주가가 바로 반등이 나오면 제일 베스트긴 한데, 어, 이 주가가 어느 자리까지 조정을 줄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리고 내일 시장이 또 안 좋을 수도 있고, 전반적으로 시장이 안 좋으면 주가가 한 번 더 밑으로 내려오면서 깊은 조정을 줄 수 있어서 깊은 조정을 줄 때 내가 추가 매수를 하겠다라는 생각을 꼭 염두하시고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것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위로 주가가 올라갔을 때는 여기 팔천구백 원, 구천 원이 직전에 윗꼬리를 달면서 매물대가 있는 부분이라서 여기 부근에 올라가면 아마도 주가가 어, 힘없이 빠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뭐 굳이 무리하지 말고 위에 고점 라인에서는 전략 매도하면서 내가 단기적으로 노렸던 수익만큼만 어, 노리면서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자, 위로 보이는 고점 자리 밑으로 어, 분할 매수가 되는 자리가 칠천팔백 원 현재 부근에서 일 차, 그리고 칠천 원 초반에 이 차 매수, 그리고 직전에 저점 라인이었던 육천 원 부근에서 삼 차 매수해서 삼 분할로 매수를 하신다면, 어, 해당 종목은 아마 칠천 원대 초반대까지 어, 단가를 좀 내, 낮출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칠천 원 초반에 단가를 낮춘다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매입을 하는, 어, 조건으로 생각을 하면 되니까, 오늘 뭐 주가가 칠 퍼센트 정도 자리, 어, 조정을 좀 크게 주고 있는 부분이니까요. 조정 줄 때 싸게 한번 분할로 매입을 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경보제약 한번 살펴봤는데요. 뭐 오늘 뭐 시장이 어 굉장히 어 좀 변동성이 큽니다. 그리고 지금 십일월 십오일까지 실적 발표가 예고되어 있기 때문에 어 요건 좀 아셔야 돼요. 실적 발표를 늦게 하면 늦게 할수록 실적이 안 좋다. 어 왜 그러냐면 실적에 자신 있는 사람들은 뭐 빨리빨리 발표를 하죠. 하지만 실적에 자신이 없는 기업들은 어 최대한 마지막 날 실적 발표를 하기 때문에 어 내가 종목을 매수하려고 하는데 조금 불안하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미 실적 발표를 한 그런 회사를 매입을 하시고 어, 실적 발표의 예상치가 어, 주가가 조금 많이 떨어질 것 같다, 매출액이나 실적이 많이 낮출 것 같다라는 부분들이 있다면 일단 조금 우려하는 마음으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실적 발표 잘못 나오면 그냥 십 퍼센트 떨어지는 것은 그냥 우스워요. 어, 아마도 내가 사자마자 십 퍼센트가 주가가 빠지면 굉장히 어, 투자에 대한 괴리감이나 박탈감이 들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꼭 이런 실적 시즌에는 실적을 잘 체크해서 실적이 안 좋을 것 같다라는 기업은 일단 어, 사지 말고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급락이 나오면 그때부터 접근하는 것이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